일단 시장, 일단 우리 나스닥 시장 한번 점검해 주시죠.
네. 네, 어, 일단 망했, 예.
<laughs> 망했습니다.
네. 어, 이렇게, 지, 이렇게 힘이 없을 줄, 근데 뭐 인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힘없는 시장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대로 밀려 내려가는 모습들 확인돼야 되는 것 같은데, 단기 이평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세 중심 따라가는 단기 이평선이 완전히, 그러니까 그를, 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장중이라도 위에 올리지 못합니다. 그냥 계속 흔들린다고 보게 되면은 아직 뭐 바닥은 아닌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주봉상 이 자리까지 들어왔는데 아예 관통을 시켜버립니다.
아, 강하게 뚫어버렸네.
네, 그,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거래를 보게 되면 이게 지금 이렇게 거래가 증가하다 보니까 사는 것도 만만치 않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매도가 상당히 우세하다는 거, 어, 들어가고 있고, 근데 이게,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아직 멈출 자리가, 그러니까 원래 요 안쪽쯤에서는 한번 멈출 자리가 확인이 되는데 그런 것도 무시한 채 이어진다. 그냥 뭐 약세장이네요. 그냥 그리고 혹시나, 근데 어제 인플레이션 지표 발표되면서 지난달보다는 뭐 좀 뚜렷하게 좀 뭐 영 점 일에도 낮아진 건 있는데 예상치보다 안 좋다고 일단 뭐 후두두두두 막 이런 거 보니까 그만큼 심리가 약하다라는 쪽으로 보고 있고, 어제 그래도 뭐 미국이 반등할 때 되지 않았나 싶어서 비중 늘렸던 거 망.
<laughs> 어, 어제 비중 늘렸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어제 미국 시장 비중 늘렸어요?
아, 미국은 안 늘렸고요.
아, 한, 국내?
한국, 예.
음.
한 팔십오 퍼센트까지 늘려 있는데, 네.
네.
그냥 오늘 또 잘 해야겠죠. 잘 헤쳐나가겠습니다.
네.
네. 또 비장한 마음으로 방송을, 네.
<laughs> 아니, 저도 어제 그동안 정말 손가락 참고 참고 참다가 어저께 유니티 실적 발표 나고 한 삼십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뭐 이렇게 하락했단 말이에요.
네. 아, 예.
근데 그 전에 이미 한 사십 퍼센트가 하락이 돼 있었기 때문에 어, 토탈 한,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빠진 거잖아.
그, 예.
오 일 동안.
고점, 예, 아, 고, 예, 아니, 고, 예, 예, 예.
예, 고, 아니, 그 전가 대비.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 이 정도면은 이제 좀 분할 매수 들어가도 되겠다 하고 <laughs> 들어갔어. 그리고 아침에 봤더니 삼십 불이 돼 있더라고. <laughs> 삼십이 불에 샀는데
저, 뭐, 아, 그렇게 싸게 샀다고 했는데도요.
그렇게 싸게 샀다고 생각했는데도 보니까 육 퍼센트가 빠져 있는 거야, 더.
네. 야, 뭐 안 던지셨습니까?
야, 그게 <laughs> 뭘 던지고 싶네.
이거, 예. 예. 이거, 예, 막, 네.
<laughs> 아니, 근데 뭐 분할 매수의 개념이니까. 근데 어쨌건, 야, 이게 예상할 수 없구나.
네. 그런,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그러니까 그래도 미국 시장이나, 그, 그래도 저희가 좀 선진 시장이고 자본 시장의 꽃이라고 하는 미국 시장에서 투배 비슷하게 나왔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탈출하려고 난리구나 라는 쪽이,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 아니면 뭐 시장의 해석 이런 거 다 의미 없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고 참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넷플릭스가 그렇게 빠졌잖아요. 막 칠, 팔, 고점 대비 팔십 퍼센트 그 주식이.
네.
근데 어제도 뭐 보니까 육십, 칠십 퍼센트 빠진 것 같은데.
또, 또 밀리는, 예.
아까 뉴스 보니까.
네. 거기다가 어제는 완전히 그거죠.
야,
그 이제 애플 마저, 너 아니 애플 마저 이런 식으로 나가다 보니까 애플이 오 퍼센트 빠진다는 얘기는 거기다 뭐 테슬라, 뭐 리비안 난리지 않습니까? 어제도. 그러니까 전기차마저도 미래가 보여준다고 하는 그런 것도 이거 일단 탈출.
그러니까 실적이 있는 것조차도 테슬라 가지도.
네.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자, 자꾸 이런 얘기 드리면 안 되지만 다 온 것 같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막판에 이제 투매가 나오는 현상까지 진행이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를 함부로 말씀드릴 수 없는 이, 좀 자중해야죠. 지금은 자중하는 모드고, 예.
그렇지. 지금은 네. <laughs> 잘못하면, 아, 근데 이미 어저께 이미 질렀잖아요. 오월 안에 나스닥, 저 미국 시장은 반등합니다.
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은데, 예, 근데 중요한 건, 아유, 어떤 분이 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할 것 같습니다.
저 방송 그렇게 하는 사람이 무슨, 어, 시장을 예측하고, 시장에 대해서 그렇게 빡 해도 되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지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제가 방송인이 아니거든요. <laughs> 전 방송인이 아니라, 예, 매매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렇지, 방송인이 아니지. 지금.
<laughs> 네. 그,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보통 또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또 매, 매매할 때는 대응의 영역이다.
음.
예측을 하면 안 되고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된다. 그런데, 아니, 그럼 대응하려면은 어느 정도, 그러니까 바닥권임을 진행되게 되면 계속 팔기만 하고 또 계속 올라가게 되면 그거 따라사기만 하고 이러다가 수익이 언제 납니까? 어느 정도 예측도 가미가 돼야 됩니다.
음.
그래야 이제 초과 수익과 어, 시장을 좀 약간 좀 어느 정도 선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이 나오는 건데 능력 실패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머리카락 열 가닥 뽑아요. 자, 자발적으로.
아, 그 뽑아서 고이 모셔놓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자, 일단 우리 국내 시장 얘기해보죠. 그러나 우리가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근데 미국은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네,
그것도 십 년 이상, 십 년 쫙 올라오다가 천정에서 이제 지금 떨어지는 거라고 본다면, 한국은 뭐 그렇게 뭐 오른 게 없지 않냐라고 우리가 스스로 위안해 보면서, 그러니까 뭔가 조금 다르지 않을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생각.
항상 그렇게 하다가 밀릴 때는 같이 두드려 맞게 되면 역시 뭐 이렇게 되는 건 맞는데요. 근데 앞서 말씀하셨던 거 뭐 한 이십 년 차트를 보게 되면 미국은 이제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제 내려오는 과정이고 한국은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쯤에서 올라갔다 조정받는 과정이니까. 근데 전 세계에서 그러니까 글로벌 증시에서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삼성전자 같은 거죠. 그 미국 증시에는. 그래서 그만큼 부각받았다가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아직 갭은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좀 낫지 않을까라고 하는 쪽이지만 또 뚜껑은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뚜껑을 열고 싶지가 않네요, 오늘.
뚜껑 열릴 것 같습니다. 오늘 장 보고 있으면.
<laughs> 머리 뚜껑이 열려요.
예, 예.
<laughs> 자, 오늘 해운주. 해운주를 어제서부터 다들 좋게 보는 분들이 좀 여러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네, 어, 해운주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어제 보니까 종합 물류업체들까지 주가가 같이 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쪽에 대한 변화가 이제 어제 실적 발표한 게 팬오션이었죠.
음.
생각보다 실적 예상보다 훨씬 더 잘 발표했고 거기서 팬오션의 강점은 어제 또 대한해운까지 같이 움직였는데 어, 비디아이 운임 지수가 강세로 가다 보니까 비디아이 운임은 쉽게 말씀드리면 벌크 쪽이죠.
음.
그러면은 벌크 쪽이 담당하는 게 어, 이게 어떤 특별한 형태가 없다 보니까 뭐 철광석, 원자재, 뭐 곡물 이런 거 다 수송하게 되면 이쪽이 다 가격이 올라 있다 보니까 당연히 운임도 강세로 간다 한 쪽에서 이게 올해 고점입니다. 지난 삼월 달 고점을 넘어가려고 막 나옵니다. 이게 넘어가면서 추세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계속 좀 봐야 되겠죠. 근데 그 중에서 이 종합물류 업체들 같은 경우도 어, 어떤 실적 대비 저평가 얘기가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오는데 어제 대표적으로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하나가 저희가 해운주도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요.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도 주가가 어제 급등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 강하게 올라간 배경은 그러니까 이쪽 종목들이 비싸지가 않거든요.
어우, 상한가 찍었더라고요.
그런 쪽에서 지금 예상 올해 예상 피알 본다고 하더라도 사입가 안 됩니다. 그런 쪽에 어, 너무 저희가 해운 쪽만 바라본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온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은 일단 오늘은 급하게 올렸기 또 잠깐 부럽네요, 괜히. 네, 이런 패턴이 나오게 되면은 아마 어 이제 오, 또 오늘 갔다가도 뭐 여기서 또 공방은 펼쳐지겠죠. 근데 그러면 이렇게 따라갈 수 있는 종목 쪽에서 뭐 어제 보니까 케이씨티씨 같은 경우도 움직인 뒤 가다가 또 멈췄는데 이런 종목도 그 개연성이 나쁘지 않은 게 어, 장, 업종 피알 자체가 뭐 일곱 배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비싸지 않다라는 쪽인데 의외로 한솔로지스틱스가 생각보다 좀 덜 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쪽도 이제 막 움직이다가 거의 지지권 만들어 움직이는데 예전에는 이 종목이 가장 먼저 움직였던 측면들이 있는데 좀 뒤늦게 움직이는 경향이 이번엔 있지 않나 싶어서 봐야 되겠지만 뭐 수급은 아직 크게 안 따라오고 있고요. 근데 자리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쪽에서 아마 이게 확인되면 특히 한솔로지스틱스가 강점이 있는 게 삼성 에스디아이 이차전지 쪽 운송하고 배송하는데 또 강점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이어가서 또 실적 흐름 나쁘지 않겠다란 거 한번 생각해보고 자리 한번 보셨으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니까 안 오른 섹터들이 그냥 보니까 그냥 저 돌아가면서 오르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돌아가서 움직, 돌아가면서 움직이는데 바탕이 실적이 돼야 됩니다.
음. 실적, 그치.
예, 요즘은 그거 안 되고서 움직이는 거는 하루짜리 아니면 반나절짜리입니다.
음.
그래서 매매가 좀, 그러니까 오늘 어, 이 종목 움직이네 하고 딱 봤을 때, 그러니까 실적 데이터가 안 되는, 그러니까 뭐 계속 빨간색으로 적자만 나오고 있었다. 그러면 그냥 매매 안 하시는 게 더 건강한 매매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바이오주.
네.
어제 오히려 좀 좋은 모습 보였다. 아까 황 팀장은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오히려 좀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네. 어, 근데 모르겠습니다. 사, 어떤 생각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어제 움직였던 종목들 보게 되면 가장 좀 특이했던 게 면역항암제 관련된 쪽, 그리고 줄기세포 쪽이 오랜만에 움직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바이오주를 해석할 때 일단 파란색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잘 모르니까. <laughs> 네, 그 내용 자세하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개별적 기업 따라 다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제 대표적으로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박셀바이오라고 있는데요. 이게
네, 아까, 아까 네, 그렇죠. 그 얘기했는데 대시세 이후 횡보, 저, 하락하고 그다음에 이제 좀 다시 움직이지만, 네, 위험하다.
네, 만 그다음 예, 아,
위험하다. <laughs> 계속 가기, 가져가기에는.
네, 그 뭐 이렇게 개인적인 뭐 차이는 다 있긴 하겠지만 단기적으로 저항입니다. 근데 그런데 어제 뭐 수급이나 동향을 보게 되면 그렇게 뭐 이렇게 회사 이런 걸 분석할 때가 이런 바이오 쪽이다 분석할 때는 첫째로 이제 저희가 그냥 어떤 매매 트레이딩 쪽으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회사 내용들은 모르겠고 한번 읽어봅니다.
음.
그래서 회사가 어제 왜 올랐나라고 하게 됐을 때 내용들 쭉 보게 되면 아, 뭐 이런 내용들이 있구나 확인한 다음에 거기서 보면은 이거 어떻게 읽습니까 이거? <laughs> 예.
<laughs> 몰라, 우리.
읽지도 못하겠고요. 간암 대상 일상 결과 국제학술지에서 여기 성공, 여기 급등 뭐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거 내용을 이렇게 보고 아 이해할 정도면은 거의 의사 선생님 아닌가요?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그거에 따라서 수급과 함께 주가 탄력들이 바뀌었다라고 하게 되면, 근데 이런 때 움직이는 개연성들이 그러니까 좀 이거를 이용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충분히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 그 사람들이 그러면 어, 이거를 이용을 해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정리를 하려고 했을 것인가, 아니면 한번 시세를 더 내려고 했을 것인가, 이런 것들도 확인하는 게 중요할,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또 요즘 최근에 보게 되면 케어젠이라는 종목이 나옵니다. 지난번에 에프디에이 승인하고 괜찮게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하다가 지금 약간 또 고점에서 멈칫하고 있죠. 이런 종목들도 나오면서 지금 시장에서 분위기가 워낙 또 이쪽은 안 돼 라고 쳐져 있던 종목들이 나오다 보니까 거기서 지금 약간 고개 드는 모습들도 나오는 것 같은데, 만약에 그래서 남들이 안 하는 거 한번 해볼까? 라고 바이오 쪽을 생각하실지 몰라도 중요한 거는 뭐 그래도 좀 내가 매매하는 거에 개연성이 있어야 되겠죠. 어, 차트가 이뻐 보여 라고 하는 거는 그냥 뭐 당일 당일 그러니까 급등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끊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지. 데이
그러니까 그렇게만 보시는 게 맞, 그러니까 약간 시장에서 회피하는 섹터로 움직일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그 종목과 여러 가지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냥 알아서 <laughs> 제이에이엘 잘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잘.
예.
제이에이엘.
네.
잘.
거기가 제 한계입니다.
네, 잘.
네.
<laughs>
왜, 왜 이렇게 흐뭇하게 바라보세요?
네?
지금 마음 아파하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 그, <laughs> 멘탈이 나가가지고.
아, 그, 아, 그 유니티 멘탈로 되신 거죠, 지금?
<laughs> 아니에요.
네.
에이, 뭐 많이 산 게 아니라.
네.
근데 그 대, 대신 그 생각에 대해서 아침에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우리가 진짜 코로나 이후에 가지고 있었던 조, 그 성장주에 대한 그 확신, 그 다음에 그 기대감.
네.
아, 이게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도 말은 하면서도 이게 잘 안 바뀌는구나. 왜냐하면 어떤 시각에서 볼 때는 이렇게 빠졌음에도 비싸 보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실적이 안 따라주니까.
그렇죠. 아, 적자난 회사인데, 예.
그러나 단지 고점 대비 뭐 팔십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 이게 기준이 돼서는 안 되겠다.
그러니까 보통 그 딱 맞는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보통 그래도 이 네임 밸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게 갖고 한때 이만큼 갔던 주가가 지금 거기서 몇 토막, 몇 분의 일 토막이 나서 이 정도까지 주가가 위치해 있는데, 이걸 바라보는 저희가 이제 여기서 이게 싸다 팔, 싸다 아직도 더 밀린다라고 하는 판단 기준을 가져가서 액션을 취해야 된다는 단계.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은 아직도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판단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까지 밀렸는데 더 밀리는 거 나는 참아보겠어. 하지만 어, 어느 정도 안정 들어오게 되면 낙폭 과대는 분명히 반영할 거야 라고 하게 되면 또 대응은 나올 수 있는 거죠. 음. 아마 그래서 대표님 잘하셨다고 이렇게 박수 쳐드린 입장 쪽에서 <laughs> 같이 물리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한국에 물리고 미국에 물리고.
네. 네.
<laughs> 그, 네.
대물림 됐네요, 대물림. 네.
아니 근데 그 저는 원래 그 할 때 저는 이제 약간 트리 저는 장기 투자로 생각해서 오 년 후의 모습을 보면서 지금 하는데 그래도 흔들리네요.
네. 네. 야, 야, 야. 네.
이게 시장의 현재 상황에.
그, 만약 그런데 그럼 내일 갑자기 주가가 만약 뭐 십오 퍼센트 확 떴다. 손이 또 근질근질하지 않으실까요? 장기로 본다고 하더라도.
아니 그냥 아니 근데 일단 한 오 년 후, 오 년 후, 오 년 후의 상황을 보고 인정을 하자. 그 다음에 십 년을 더 갈지.
아, 아, 그때 되면 우리 대표님 연, 연세가 예.
<laughs> 나, 나 저는 저기 저 어, 저기 뭐지? 장기파, <laughs> 단기파.
아, 예.
<laughs>
그냥 내일 한 십 퍼센트 올라가면 바로 던지세요. 그리고 또 사실 되죠.
국내는 그렇게 하고 싶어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자, 제지주도 한번 볼까요?
네, 어, 제지주도 어제 보니까 주가가 또 올라가는데, 어제 보니까 또 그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미국이 종이 관련돼서 소비나 종이 관련된 산업이 이 위라고 합니다. 글로벌 이 위. 여기서 종이 대란이 발생하고 있대요.
음,
미국에 요즘 대란 발생하는 거 많습니다. 분유 대란 발생하는 거 아시죠? 미국에서 그러니까 지금 한 사람 마트에 가면 한 사람 앞에 두 통밖에 못 준다고 그러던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분유 대란 나고 있죠. 또 종이 대란 나올 조짐이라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들썩거리고 거기다가 영풍제지 매각하는데 관심이 높아지면서 사모펀드 들어오면서 이거 비싸게 팔 거 아니냐라는 쪽이 들어오는데, 어, 미국이란 나라가 참 그런 거 보면은 어, 그런 것 같아요. 좀 자유민주주의 안에 뭔가 시스템적으로 딱 돌아가려고 하는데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 나오게 되면 난리래요, 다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공급과 수요와 공급의 이 부적절한 현상들이 나오는 게 이런 걸 다 만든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 솔직히 누가 잘못한 겁니까? 뭐라고 말하면 못하겠죠.
그렇죠.
네, 하지만 이런 거 금리 인상으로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습니다.
어렵죠.
네, 결국에는 그 바이든 행정부가 해야 될 일인데 거기까지 이제 또 남의 정부를 또 막 그러면 그렇죠.
음. <laughs> 예전에 한국말 모르니까.
아, 영어로 막 해주고 싶은데 thank you. 네, 그래서 일단 어, 제지주는 또 펄프 가격도 같이 올라가다 보니까 제품 가격을 같이 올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연, 이어가야 되는데 지금 종이 산업이 저희가 알고 있기를 무슨 호황 산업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인상을 하게 되면 소비가 영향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품 가격을 강하게 인상을 못 하는데 그나마 할 수 있는 쪽이 골판지 쪽이겠죠.
음.
그쪽은 택배나 뭐 또 음식물, 그러니까 채소 쪽은 또 이쪽이 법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운반한 걸 박스로 하기로. 근데 그것도 그거마저도 지금 가격을 못 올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는 제품 가격이 인상이 되면서 나오는 부분들까지 확인해야 된다. 그러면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가 다시 원자리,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 원자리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그 <laughs> 반등시 매도. 네.
<laughs> 오늘 그래서 뭘 사요? 뭘 팔아요? <laughs>
자, 온, 오늘 같은 날은 그렇죠. 뭐 일단 또 갭하락 쭉 하고, 그러니까 오늘 또 선물 옵션 만기일이죠. 네, 거기다가 어, 또 이제 여러 가지 시장 변화 왔을 때는 묵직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상황 쪽에서 오늘 어떻게 팔겠습니까 또.
음. 아니, 김상수님이 종이 따위는 귀에 안 들어오네요.
네.
<laughs> 그리고 마도리님, 이런 어딘가에 몰빵하고 싶은데 못 찾겠어요.
네. 네.
플리즈.
아, 이 마음이 그냥 거의 극과 극으로 달리시는군요, 다들.
그러니까 현금 있는 분들은 뒤에 기회라고 생각이 되는 거야.
네. 네.
그 대신 그 정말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네.
근데 그게 안 보이는 거라.
그거,
등불을 좀 불-, 밝혀주시면.
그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럴 때 가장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낙폭 제일 큰 거 찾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냥 지나고 나게 되면 낙폭 큰 거는 당연히 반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저점에서 그러니까 뭐 안정세만 들어오게 되면 이게 빠르게 한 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돌아오거든요. 근데 이게 추세적으로 계속 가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패턴 보게 되면 떨어지는 칼날로 보여요. 이걸 어떻게 삽니까? 그러니까 이런 약세장에서 가장 좋은 거는 많이 빠진 건데 안정받으면 돌아오겠지만 그거를 사라고 말씀드리게 되면 욕하고 갑니다, 저를. <laughs> 네.
욕 안 할게 한번 해봐요. <laughs>
아니, 돌려보시면 압니다. 대표적으로 만약에 지금 네이버나 카카오 사세요.
아, 요, 요, 바로 나오죠.
욕 먹지. 음.
<laughs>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쪽에서 그러니까 미국 시장과 똑같이 플랫폼 성장주 쪽에서 같이 움직여서 밀렸던 종목이다 보니까 만약에 거기 안정받는다 그러면 당연히 움직이겠죠. 먼저 움직이겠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지금 게임주 사세요. 욕하고 싶죠.
욕 먹죠.
예. 근데 <laughs> 그것도 마찬가지로 성장주 개념 때문에 너무 많이 빠진 종목이다 보니까 반발 나오게 되면 움직이겠죠. 하지만 이게 아 이거 사라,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laughs> 네.
음, 그렇죠. 이거 사람 얘기가 아니라, 예, 예를 들어서.
네. 네. 그게 네, 예를 들어서 근데 그런 오히려 이런 좀 공포와 낙폭을 생각하고 매매를 한다. 그러면 이런 전략들이 맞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단가 관리도 해야 되고 비중을 한 번에 다 실었다가 또 흔들리게 되면 또 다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봐가시면서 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됩니다.
음. 네.
네.
어제 기관 수급이 들어가 있는, 네, 어떤 주식이죠?
네. 네, 어제 외국인 기관 쪽에 다산 종목 중에 하나가 두산퓨얼셀이 하나가 눈에 띄는데요. 이거를 개인적으로는 그 올라오는 거 왔다 갔다 하면서도 매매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스러운 자리인데 한번 갔다가 눌렸다가 지금 다시 올라왔거든요. 근데 지금 어제는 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또 강화되면서 최근에 외국인들의 매수가 좀 들어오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인데 수소 쪽이고 그래도 수소 쪽에서 연료전지 강자고 그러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는데 고민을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안 하고 싶습니다.
음.
혹시나 이런 패턴 보이게 되면 추가 상승 여력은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거래도 한번 급증하고 나오기 때문에 아마 나오게 되면 한 사만 삼천 원 뭐 이 정도까지는 한 번 더 레벨업은 쓸, 들어올 수 있어도 자신이 없습니다.
네.
수소 쪽에 대한 개인적인 view도 그렇고, 네.
음. 그래서 이것도 약간 좀 짧은 테마주 성격이 좀 있어가지고, 그렇죠?
그, 지금 보여준 건 없는데 앞으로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하다 보니까 시간을 견딜, 어, 이거를 좀 자신이 없습니다. 네, 그렇게 보고요.
음.
어제 또, 어, 에스엘이라는 회사 어제 보니까 증권방송부터 오전부터 오후까지 다 오전에는 팬오션 추천 많이 하고요.
아, 이,
오후에는 다 에스엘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요?
네. 그래서 이게 뭐 그런 게 있나 싶어서 봤더니 지금 자동차 부품 쪽인데 아마 그 현대차가 조지아 공장 가서 또 공장 하나 전기차를 해서 늘린다 이런 것들 때문에 거기 관련된 종목 쪽으로 연결받고 그러지 않나 생각되고 있는데 램프 회사입니다.
음.
그 램프 강점이 있고 몇몇 현대차, 기아차로 들어가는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추격 매수하기는 그 기관들이 이틀째 매수했거든요. 뭐가 있는 것 같다 싶긴 한데 자신은 없습니다.
네. 그래, 이럴 땐 몸 조심해야죠.
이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남해화학, 아직 그 관점 바뀌지 않으셨나요? 아니, 아니, 아까 어떤 분이 저 이틀 동안 우리 김민수 대표님 따랐어요.
홀딩. 네. 네. 네.
<laughs> 이러던데.
자, 따랐다는 얘기는 같이, 아, 예.
샀다.
큰 복 받으실 겁니다.
근데 물렸어요. <laughs>
아, 그 오늘 같은 날은 오늘 지금 유가도 올라오고 다시 원자재 가격들이 올라 움직였거든요. 오늘 또 요만큼 또 기대, 조만큼만 기대해보고 예, 지켜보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중, 그때 가지셨던 중장기적인 그 view는 그대로신 거죠?
어, 중장기보다도 어느 정도 움직임 나올 수 있는 배경들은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 있을 것 같아요.
아, 상승, 반, 반등할 수 있는?
네. 또 올라오게 되면 흔들리는 갈대 같은 제 마음.
알겠.
<laughs> 네.
또 그때 가서는 아, 중기적으로 더 갈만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때 가면 또 그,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올라오고 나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어.
예.
일단 올라오고 나서 얘기하자고.
네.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누구나 한 시간 안에 이백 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